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래니스퀘어 모티브 활용편 첫 번째예요. 어, 그래니스퀘어 모티브를 가지고 하트 모양을 만들어 볼 거고요. 그 하트 모양 네 개를 붙여서 티코스터로 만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요 티코스터 모양의 편물을 두 개 만드시면은 미니 파우치를 만드실 수 있거든요. 요 두 가지 뜨개 하는 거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두 가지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티코스터는 요런 모양이고요. 이쪽은 뒤쪽, 여기가 이제 바깥쪽이 되겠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두 개를 연결했어요. 이제 두 장을 연결해서 여기 안쪽에 조그만 소품들을 넣을 수 있는 이렇게 파우치를 만들었는데요. 한번 넣어보면은 안약 이런 거 조그만 거 들어갈 수 있거든요. 작은 생리대 같은 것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서 소품, 작은 소품 넣기 좋은 파우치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열쇠나 이런 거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가방에 걸 수 있게 이렇게 끈을 만들었고, 어, 뭐 끈을 길게 하셔서 손목에 이렇게 걸고 다니셔도 되거든요. 저는 이제 손목에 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차키 같은 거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한번 보시고 만들어 보시기 바래요. 먼저 티코스터를 만드실 분들은 어, 그래니스퀘어 모티브 두 단까지 연결된 거를 네 개 만드셔야 돼요. 동일한 색상으로 만드실 경우는 실을 끊지 마시고 이 단까지만 뜨고 이렇게 기다려 주시면 되고요. 여기 하트 모양 만드는 거 오늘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렇게 만드시면 되고, 어, 단마다 색상을 변경하실 분들은 여기 이 색상이랑 안에 색상이랑 또 동일한지 그걸 아셔야 되는데, 두 번째 단과 여기 하트 모양 동일하게 하실 분들은 이렇게 마무리할 때 사슬뜨기 그리고 긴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그래니 스퀘어 모티브 뜨기는 이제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I자 그리고 설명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둘 테니까 확인하시고 뜨개를 해주시면 돼요. 단마다 색깔을 변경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두 번째 단과 여기 하트 모양이 다를 경우에는 끊고 연결해서 다른 색깔을 연결해서 해야 되니까 이 부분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하나를 먼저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세 개를 만들어서 연결을 할 거기 때문에 하나 만드는 방법을 아시면은 이제 다른 거는 이제 연결하는 방법만 아시면 될 거예요. 티코스터로 사용하실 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멈추고 뜨개를 안 하시면 되는데, 파우치를 만드실 분들은 요 이제 티코스터 요 편물을 두 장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두 장을 연결해서 파우치를 만드는 거거든요. 요 부분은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니 스퀘어 뜨기 두 단까지 해서 지금 영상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부터는 하트 모양 요 산을 만들 건데요. 두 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사용하는 코는 직선 구간에 요 가운데 코를 사용해서 두 길 긴뜨기를 아홉 번 해주시면 돼요. 두 길 긴뜨기는 바로 시작하는데요. 실을 두 번 감아주시면 돼요. 두 번 감고 가운데 코에 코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오면 되고요. 고리가 네 개 있는데 앞에서부터 두 개씩 두 개씩 세 번에 걸쳐서 빼주시면 돼요. 실을 끌어와서 두 개, 한 번, 다시 실 끌어와 두 개, 두 번, 실 끌어와 세 번, 이 세 번에 걸쳐서 빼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두 길 긴뜨기가 한 번 완성됐고요. 이 과정을 아홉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마지막 아홉 번.
그러면은 하트 한쪽 면 요 볼록 올라오는 게 만들어졌거든요. 여기에서 다음 모서리 코에 코바늘을 넣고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실을 끌어와서 통과해 주시고요. 나머지 고리도 통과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과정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뜨개를 했는데 여기 두길긴뜨기가 너무 이렇게 운다 싶으면은 두길긴뜨기 개수를 줄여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이렇게 너무 앞으로 모여든다 그러면은 두길긴뜨기 개수가 적은 거거든요. 그래서 두길긴뜨기를 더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실에 따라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숫자를 조절해 주시면 돼요. 다음 한 번 더 해볼게요. 다음도 두길긴뜨기를 아홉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다시 모서리 코 잡고 빼뜨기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이제 실을 끊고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정리할 때, 어, 보면은 연결을 할 실을 남겨두고 끊어주시면 돼요. 보면은 두 개 이렇게 저는 마주보고 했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색상을 좀 길게 남겨두시면 되고요. 한 가지 색상은 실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저는 요 색상, 연두 색상을 실을 길게 해서 그리고 이 실로 연결을 할 거고요. 두 면을 연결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초록색은 연결하는 실을 남겨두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끊고 정리해 주시면 돼요. 다음은 그래니 스퀘어 단마다 실을 변경하신 분들 어떻게 뜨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따로 떠놓은 게 없어서 요거 이제 편물 그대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모티브 이제 모서리 아무 곳이나 코바늘을 넣으시면 되고요. 이제 실을 끌어오면 돼요. 실을 끌어와 사슬 하나만 만드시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앞서 설명해 드린 것과 동일하거든요. 두길 긴뜨기를 바로 뜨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길 긴뜨기.
끝실은 나중에 여기 정리해 줄 때 여기 타고 와서 여기 아래에 고리들이 많을 거니까 거기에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길긴뜨기를 여덟 번 쭉 해주시면 되고요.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실 변경하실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해서 이제 뜨개를 해주시면 돼요. 이제 모티브 연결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모티브는 네 장 준비해 주시면 되고 같은 색깔로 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이제 두 가지 색상으로 하셔도 되고 네 가지 색상으로 하셔도 되고 그거는 본인 취향껏 하시면 되고요. 어, 바느질 할 때는 대각선, 이렇게 대각선에 있는 애들을 실을 남겨두고 나머지 애들은 정리해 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바느질을 어, 끊지 않고 요 두 면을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 여기, 그러니까 요, 이쪽 두 면을 이제 바느질을 하려고 그러는 거고요. 한 면만 연결하실 분들은 여기 전부 실을 남겨서 한쪽 면씩 연결하셔도 돼요. 어떤 방법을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거든요. 편하신 방법으로 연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부터 이제 바느질로 연결할 건데요. 연결할 때는 먼저 실이 연결된 곳과 맞닥뜨린 요렇게 요 면을 먼저 연결할 거고요. 그런 다음 지금 실 있는 거는 연결을 안 하고 나머지 요쪽 면을 바로 연결할 거예요. 먼저 여기 부분 연결하는 거 같이 해볼게요. 돗바늘에 실을 연결해 주시고요. 지금 연결된 데가 모서리 부분에서 사슬 두 번째 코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똑같이 연결된 부분끼리, 여기는 보면은 뜨게 된 거 여기랑 연결해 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연결을 먼저 해주고 여기가 끝부분이니까 바느질을 한 번 더 해주도록 할게요. 사슬, 지금 사슬코예요. 사슬코, 이쪽도 사슬코. 처음으로 다시 한번 가서 여기가 벌어지지 않게 해줄게요. 자, 그리고 홈질하듯이 한쪽은 이쪽으로 왔다가 다음은 반대편으로. 여기서부터는 코 하나씩 잡아주시면 돼요. 모양이 조금 반대로 되어 있어서 헷갈릴 수 있는데 이쪽은 이렇게 사슬, 다 반대편은 반대로 이렇게 방향이 좀 반대거든요. 그래서 요거 주의하셔서 코 하나에 바느질 한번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코가 잘 안 맞다 그러면은 길이로 잡고 하셔도 되거든요. 편한 방법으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여기, 여기 보면 여기가 한길긴뜨기 코 마지막이었고요. 다음이 사슬코. 사슬코 잡을 때는 실 두 개, 여기 밑에 보면은 실 한 가닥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요것만 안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위에 것만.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위에, 위에 실 두 개만 잡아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까지 사슬코 두 번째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다음은 이제 여기 이렇게 사슬, 사슬코 마지막인데요. 여기도 연결될 때 사슬코 첫 번째 코 먼저 연결해 주세요. 여기 먼저 해주고 한 번 더 여기도 돌아오면 되거든요. 두 번째 코로 돌아오고 여기도 두 번째 코, 이런 식으로 돌아와서 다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코 하나에 바늘 한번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또 어디까지 해주냐, 여기 한길긴뜨기 끝나고 한길긴뜨기 코 여기까지거든요. 그리고 사슬뜨기 두 번째까지 해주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사슬, 여기, 여기도 첫 번째 사슬, 다음 두 번째 사슬, 두 번째 사슬, 여기까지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도 이제 조금 단단하게 하실 경우에는 한 번 더, 끝부분은 한 번 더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안쪽으로 실을 넣고 여기서 정리해 주세요.
두 면이 이제 연결이 됐어요. 나머지 이제 두 면이 남았는데 지금 하나 남았거든요. 여기 동일한 방법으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티코스터 만들기는 여기까지고요. 어, 이 이제 티코스터 두 장을 가지고 미니 파우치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두 장 준비해 주시면 되고, 요 두 장을 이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연결할 때는 윗부분, 입구 쪽은 이렇게 두 개를 남겨두고 여기 하트 가운데서부터 쭉 연결할 거고요. 반대편 여기 하트 가운데까지 연결을 할 거예요. 그런 다음 어, 여기 이 부분을 뜨게 하면서 보면 보여드리면은 구멍을 만들 거고요. 또 한쪽 면 쭉 뜨게 하면서 끈을 만들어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크로스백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미니 크로스백 만드실 분들은 이렇게 연결, 뜨개를 한 다음에 바로 사슬뜨기로 끈을 만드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미니 크로스백으로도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미리 만들어 둔 것처럼 파우치 만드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하트 모양 가운데, 여기 가운데 여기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기 코를 잡아주시면 돼요. 코 잡고 반대편도 코 잡고, 짧은뜨기라는데 조금 변형된 짧은뜨기거든요. 같이 한번 해보세요. 먼저 실을 끌어와서 사슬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짧은뜨기를 하는데 먼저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와 주세요. 그런 다음 고리 두 개가 됐을 때 이 고리 두 개를 감싸면서 실을 한 바퀴 돌려주세요. 이렇게 실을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돌리고 고리 두 개 빼주고, 다음도 마찬가지로 코바늘 넣고 실 끌어오고 한 바퀴 싹 감싸면서 돌리고 빼주고, 그 다음도 코바늘을 넣어서 먼저 끌어오고요. 고리 두 개 됐을 때 감싸면서 한 바퀴 돌려주고 두 개 빼주고, 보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 돼요. 고리 두 개 가지고 오고 한번 감싸면서 돌리고 빼주고, 다음 코 실 걸어오고 돌리고 빼주고 코에 코바늘 양쪽 다 하나씩 잡고 실 빼오고 한 바퀴 돌리고요. 그런 다음 두 개를 한꺼번에 빼주면 돼요. 한 코에 한 번씩이라 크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뜨개 하는 걸 좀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뒤쪽은 이렇게. 이걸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여기 밑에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해주세요. 이쪽 면 이제 다 끝났으면 반대편 쪽도 해주시면 돼요. 반, 반대편 처음 시작 코부터 동일하게 잡고 짧은뜨기 한 바퀴 돌려서 짧은뜨기. 나머지 부분 쭉 동일하거든요. 어디까지 해주시냐면 여기 하트 두 개 지나치고 마지막 하트에서 여기 가운데까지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이제 어떤 식으로 뜨게 하는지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연결 부분 다 이제 쭉 연결해 주었고요. 이제 입구 부분 남았어요. 입구 부분은 지금 뜨게 한 것과 동일하게 한 코에 하나씩 해주시면 되는데, 입구는 이제 요쪽 한쪽 면만 먼저 쭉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쪽 앞쪽에 구멍을 낼 거거든요. 보면은 여기 이렇게 끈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시작하는 것부터 여기까지 지금과 동일하게 뜨게 해주시면 돼요. 미리 만들어 둔 거는 지금 이제 여기 뜨개부터 짧은 뜨기를 그냥 쭉 했거든요. 그런데 어, 동일한 모양을 만들고 싶어서 이번에는 지금 뜨개 한 것과 동일하게 뜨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입구 쪽 뜨개는 이제 한쪽 면만 먼저, 뒤쪽에 있는 거는 남겨두시고요. 앞쪽에 있는 거 먼저 해주시면 되고, 어디까지 뜨개를 하냐, 여기 이제 한, 두길긴뜨기 한 곳이 있잖아요. 두길긴뜨기 한 곳 중에서 두 개만 남겨놓고 세 번째 끝에서 둘, 세 번째까지 여기까지 뜨게 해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 끝에서 세 번째 여기까지 뜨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이제 구멍을 만들어 주는데 구멍은 사슬뜨기 두 개, 하나, 두 개 해주시고 뜨기 시작은 두 길 긴뜨기 세 번째 코부터 하나, 둘, 셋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뜨개를 시작해 주시면 돼요. 돌려서 짧은뜨기, 실 한번 돌리고 짧은뜨기, 이렇게 또 쭉 해주시고 반대편도 반대편도 쭉 해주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이쪽 가운데 부분에서 끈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반대편까지 쭉 해주시고 여기 이 부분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운데 부분 이제 여기 연결된 부분 이 부분 남겨두고 두 길 긴뜨기 코까지는 쭉 해주었어요. 뜨게 해주었고 이제 끈을 만들 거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여기 사슬코거든요. 사슬코 하나 잡고 양쪽을 잡고 이제 만들 거예요. 먼저 이렇게 잡고 나서 실을 끌어오고요. 다시 반대편, 반대편 코는 코 잡기가 조금 힘드니까 그냥 구멍을 잡아주셔도 돼요. 구멍 잡아서 고리 세 개 만들어서 쭉 빼주세요. 쭉 빼주고 여기서부터 이제 사슬뜨기를 쭉 해주시면 돼요. 사슬뜨기는 원하는 고리 크기만큼 쭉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슬뜨기 오십 개 해주었어요. 이제 여기에서 사슬뜨기가 꼬이지 않게 해주시고 그대로 쭉 가지고 와서 여기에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사슬뜨기 시작했던 곳 보면은 실이 있는데 실을 세 가닥 잡, 잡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세 가닥 잡고 실을 끌어와서 다 통과, 마지막 고리까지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마지막 고리까지 쭉 통과. 그러면은 끈이 완성됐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 코부터는 다시 동일하게 뜨게 해주시면 돼요. 돌리고 돌려서 뜨개, 돌려서.
뜨개. 이렇게 또 끝까지 해주시면 돼요. 끝부분에서는 여기 이 부분에서 끝나면 안 되고 반대편, 반대편에서 한번 끝내주시면 되거든요. 여기 이 부분 같이 하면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한쪽 면 끝코까지는 해주었고요. 여기 연결되어 있는 곳 여기 한번, 이쪽 편에서는 한번, 그리고 돌려서 시작했던 곳 여기서 한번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실을 끊어주시면 돼요. 돗바늘에 실을 걸고 여기에서는 여기 옆에 있는 구멍에 넣어서 어색하지 않게 보기 좋게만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모양이 조금 어색하면은 보기 싫으니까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하시면 되고요. 안쪽에 실을 넣어서 정리해 주세요. 바느질 다 끝내 주었고요. 단추 이제 있어서 단추까지 좀 달아 주었어요. 저는 이번에 연결할 때 변형된 짧은뜨기로 했는데요. 그냥 짧은뜨기로 하셔도 상관없거든요. 보시고 어떤 게 좋은지 확인하신 후에 원하는 뜨개로 이제 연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 그래니 스퀘어 활용편 이제 네잎클로버 만들기 파우치랑 티코스터 만들었거든요. 한번 꼭 뜨개 해보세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뜨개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